안녕하세요. 사랑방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송악 IC 인근으로 철근 콘크리트조로 튼튼하게 잘 지어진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요즘 건축비, 인건비 많이 오른 거 아시죠? 2, 3년 전에 비해서 한 두세 배 정도 올랐다고 합니다. 전에는 좋은 땅 나온 거 있으면 직접 집을 지으세요 라고 했었는데요. 이제는 저렴하게 나온 거 있으시면 사시는 게 낫다고 합니다. 시골 땅값 차이가 얼마나 되겠어요? 건축비가 문제죠. 그리고 주 구조가 뭔지 차이도 있고요. 오늘 매물은 많이들 선호하시는 철근 콘크리트조입니다. 매물 현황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22년 8월 25일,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대지면적은 94평에 도로지분 20평이고요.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건평은 44평의 2층 집이고 방향은 남동향, 수도는 상수도, 그리고 난방은 지열보일러고요. 매가는 3억 6천만 원입니다. 포장 잘 되어 있는 넓은 진입로도 잘 되어 있고요. 손실 없는 사각형의 땅 모양으로 지대도 적당히 높아서 앞에 건물에 가릴 염려 없고요. 주변은 산으로 둘러싸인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전원주택 단지 내 주택으로 전에 팔린 옆집들은 남서향이었었는데요. 오늘 매물은 남동향입니다. 바로 뒤쪽으로 송악산 산책로도 연결되어 있어서 아침 운동하시기 좋고 그리고 산책하시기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차량으로 약 2, 3분 거리 송악산 밑에 송악초등학교가 저희 모교였는데요. 저희는 6년 동안 아주 줄기차게 봄, 가을 소풍 가던 장소로 저에게는 추억이 많이 깃든 산입니다. 예전에는 소풍 갈 때 그 필수품이 병 사이다와 병 콜라였죠. 가을에는 고구마도 삶고 그리고 밤도 삶아서 한 가방 바리바리 싸가지고 갔었는데요. 요즘에는 둘레길이 잘 되어 있어서 그리고 피자와 치킨도 배달이 옵니다. 편리하긴 한데 왜 서글플까요? 저희 집 앞이 아주 넓은 평야로 벼농사를 많이 짓습니다. 요즘에 일하실 때 중국집에서 배달시키시더라고요. 그 들에서 막걸리와 함께 먹는 일밥이 정말 맛있었는데 이제는 보기 힘든 모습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약 7, 8km 정도 거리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마을이고요. 서해대교도 보입니다. 차량으로 약 1, 2분 정도 거리에 초등학교, 마트, 농협 등 생활 편의시설 이용 가능하고요. 시내에서 들어오는 진입로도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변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준공 전 매물로 지금 한창 마무리 공사 중이고요. 집 앞에 좌측으로 멋진 데크도 설치하고, 그리고 앞에 잔디 심고 조경하고 작은 텃밭도 만드시고 하면 꽃피는 봄이 오면 아주 예쁜 전원주택이 될 듯 합니다. 경계도 아주 멋진 그 펜스로 깔끔하게 울타리 쳐져 있어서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 아주 좋을 듯 하고요. 그리고 배수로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서면 큼직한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주방입니다. 거실 겸 주방인 줄 알았는데요. 좌측으로 들어서면 주방과 분리되어 있는 큼직한 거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송악산이 정면으로 바라다 보이는 전망 좋은 거실이고요. 주방이 아주 큼직해서 식탁 놓고 냉장고 놓아도 공간이 아주 넉넉할 듯 합니다. 좌측으로 샤워부스가 있는 깔끔한 화장실입니다. 주방 옆으로 큼직한 다용도실이고요. 그 옆으로 방이 하나 있습니다. 1층에는 큼직한 주방과 거실, 그리고 다용도실, 화장실, 그리고 방이 하나 있고요. 2층에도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는 큼직한 거실과 그리고 방 둘, 화장실, 전망 좋은 베란다가 있습니다. 주변은 온통 산으로 둘러싸인 아늑하고 전망 좋은 단지내 주택이고요. 송악 IC 7.5km, 그리고 당진 IC에선 8.7km로 수도권에서 1시간 거리로 접근성도 좋고, 그리고 면적이 넓지 않아서 관리하기가 수월해서 주중에 도심에서 생활하시고 주말에 내려오셔서 낚시하시고 텃밭 채소 심고 잠시나마 자연으로 돌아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주말용 주택으로 아주 좋은 매물이고요.
아니면 아파트 생활 답답해 하시는 부모님들, 수도권에 사시는 자녀분들과 자주 악내하시면서 마당 있는 집에서 땅 밟고 흙 만지시면서 작은 텃밭 일구시고 노후를 보내시기에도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대부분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 걱정 많이 하시죠? 지역적 텃세나 그리고 또 생활 환경이 다른 동네 분들과 같이 적응 못하고 부딪힐까봐 걱정하시는데요. 다행히 이 단지는 100% 모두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어서 오히려 공감대도 형성되고 서로 의지하시면서 다정한 이웃이 되어서 편안하게 사시기 좋을 듯 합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새로운 매물을 빠른 정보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